버려지는 동물들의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나선 한 고양이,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애니멀 공화국의 평화롭기만 하던 일상에 작은 변화의 바람이 불어온다. 작디 작은 사건이지만 양찰마저 해결이 어려워 양통령 애공은 모모에게 공석인 양탐정을 임명하기에 이른다.
깜짝이야, 뭐야? 영상통화인데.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이게 또 고장이네. 네네, 누구시죠?
<clears throat> 로우 총장님에게 전달받아 연락드립니다.
아, 아니, 그게 말이야. 내가 만들고 있었는데 없어졌다니까. 아, 내가 이거 만든다고. 아니, 이번 신작이라니까, 이게.
아니요. 아니, 그래서 뭐가 없어진 거냐고, 짜리 박사. 괴짜라더니 미쳤어. 완전 미쳐버린 거야.
그냥 제가 그쪽으로 갈 테니까 주소 좀 보내주세요.
나는 잘못이 없는 거야. 그렇겠지? 미안해, 양탐정.
아, 여긴가?
아, 아니, 왔구만. 일주일 전 갑자기 없어졌어. 나는 그냥 다이어트를 돕고 싶은 거였다고. 이렇게 큰 사건, 아니. 나는 그냥 내 발명품만 돌려받으면 돼. 다이어트 캡슐이 없어졌다고. 도와줄 수 있지? 이건 분명 대냥이들의 소행일 거야.
천천히 하나씩 말해요. 일단 다이어트? 큰 사건? 이건 다 무슨 말이에요?
아, 아니, 캡슐이 크다는 거지. 말이 헛나온 거야. 그래서 찾을 수 있다고? 이게 자칫 공화국에 퍼진다면 집 사고 양이고 많이 다칠 거야. 살이 빠지다 못해 말라 죽어버린다고. 아직 시험 단계야.
일단 뭐 의심가는 되냥이? 아는 거라도 있어요? 또 다른 거는요? 없어요? 이들 중 뭐 최근 찾아온 양이나 뭐 다른 단서요.
찾아온 양이는 없는데. 다른 건 다 양찰들에게 줬어.
어? 이건 뭐예요?
아, 그러고 보니 얼마 전 한 고양이가 왔어. 밤중이라서 잘 못 봤는데 다리가 짧았던 것 같아.
다리가 짧다고? 그럼 범위가 많이 좁아지잖아. 짜리 박사, 다른 단서 나면은 또 연락 주세요.
뭐, 내가 뚱뚱해서 나를 의심한다고? 이게 너무한 거 아니야? 가뜩이나 운동해도 사람 빠지고 그래서 다리 짧아 보인다는 소리 많이 듣는다고. 그런 약 있으면은 그냥 내가 다 먹어버렸지. 봐봐, 이거 봐. 이 뱃살이 이게 약 먹어서 빠진 뱃살이야 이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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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거 좋아. 겨울이라 살을 찌울 뿐 다른 건 없어.
야, 모모! 너 우리 형 몰라? 어? 나 김태비야, 김태비! 양철 김러우 동생 김태비!
아, 이들의 진술만으로는 풀리는 게 없어.
여보세요?